예, 오늘도 쪽파밭에 와봤습니다. 요 텃밭에 이렇게 심은 쪽파인데, 어휴, 날이 추워서 그런지 찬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그런데 끝에는 조금 이렇게 말랐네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깨끗하게 잘 자랐고요. 키도 지금 거의 한, 제가 볼 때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는 큰 것 같아요. 예, 사십 센티미터. 지금 이제 수확할 시기가 이제 되긴 했습니다. 저는, 어, 다음 주에 이제 수확을 할 건데요. 예, 아직, 어, 대가 짧은 거, 굵지 않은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대가 이제 굵게 굵게 이렇게 이제 키도 크고 해서 뭐 이제 지금 이제 쪽팔 캐서 이제 김장을 담가도 될 정도로 잘 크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새싹이 나와요. 지금 날이 이렇게 추운데도 오늘 지금 온도가 영하 삼 도까지 떨어졌거든요. 근데도 아직도 이렇게 새순이 계속 나올 정도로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검은 이제 이렇게 멀칭 비닐을 해주면, 예, 멀칭 비닐을 해주면, 어, 낮에 이제, 어, 지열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얘네가 이제 이렇게 분화가 되고 계속 크는데, 물론 이제 얘네도 이제 그 성장 주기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멈추면 더 크진 않지만 지금도 이렇게 싸게 나올 정도면 아주 잘 크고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그만큼 이제 밑에 이제 밑거름, 또 저번에 이제 줬던 추비들 먹고 이렇게 이제 잘 크는 것 같은데요. 옆에 이제 이렇게 심은 거는 요거는 양파입니다. 예, 지난주에 양파를 이렇게 이제 심었는데, 양파도 이제 지금쯤 심어 놓으면 이제 겨울 나고 이제 봄 되면 쑥쑥 크잖아요. 지금도 이제 얘네 지난주에 심은 건데 심고 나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뿌리를 확실히 다 잡은 것 같아요. 다 이렇게 누워있던 애들이 서 있는 거 보면 그 정도로, 어, 뭐 양파도 그렇지만 이 쪽파, 특히 쪽파는, 어, 물을 좋아하는 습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비가 지난주에 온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 됐던 것 같아요. 이 물을 줘도 확실히 이 수돗물 주는 거하고 이렇게 빗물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영양분 자체가, 어, 수돗물은 또 다 소독하고 나온 거라서, 예, 이렇게 미생물이나 이런 것들이, 어, 빗물만큼은 있질 않아서 비가 오고 나면은 확실히 크는 속도가 잘하고, 다르고 이렇게 새순들도 계속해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꼭 대파처럼 순이 계속 이렇게 올라오죠. 이제 요런 애들이 지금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지니까, 어, 뭐 이렇게 더 이상 막 크진 않을 것 같고, 어, 이제 사십오 일이 지났습니다. 얘는 이제 오십 일이 이제 거의 돼가고 있는데, 어, 그 이후는 이제 얘네도 조금씩 이제 시들고, 예, 대는 조금씩 굵어질 거예요. 대는 좀 더 굵어질 거고, 조금씩 이제 시들면서 얘네도 이제 겨울날 준비를 할 걸로 보여요.
다음 주에 이제 수확을 하면서 이제 좀 더 살펴보긴 할 건데, 이 쪽파가 한 요 정도는 굵고, 굵기가 이 정도는 좀 돼야 사실 먹을, 먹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데, 어, 아직도 이렇게, 이렇게 작은 애들은 작습니다. 예. 그 요런 애들은 그냥 겨울을 나서 내년 봄에, 어, 다시 이제 새순이 나오면 먹으려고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뽑을 때도 좀 잘 굵게 잘 크는 애들, 이런 애들로 좀 이렇게 뽑아서 김장을 해 먹고, 좀 아직도 이렇게 잘 안 큰 애들은 좀 내년까지 놔두려고 합니다. 이 쪽파는 예, 겨울을 나고 봄에 나왔을 때도 맛있거든요. 이게 씨도 이제 받아야 되니까, 이제 종구도 이제 키워야 되니까, 어, 끝까지 키울 수 있을 만큼 잘 키워야 종구도 이제 나중에 이제, 어, 굵직하게 되고 그렇거든요. 씨앗을 작은 거 심은 것들이 있어요. 저도 종종 이런데 보면, 어, 작은 씨앗을 심은 것들은 확실히 작습니다. 어, 마늘도 마찬가지다. 마늘도 씨앗을 작은 거 심으면 굵게 안 나오고 작은 구로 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좀 되도록이면 굵직굵직한 것들로 심으려고 하는데, 어, 이런 것들 보세요. 이런 것들은 확실히 씨앗이 이제 좋고 이런 것들을 심으면 아주 굵직굵직하게 대파만큼 큽니다. 예. 어, 쪽파가 이제 김장에 이제 거의 마지막 이제 들어갈 양념 중에 하나인데, 어, 뭐 저는 항상 한 이 정도 한 한 평 반, 뭐 많으면 두 평 정도 심어서, 어, 매번 이렇게 먹는데, 뭐 정말 이 쪽파 엄청나게 이제 농사 하시는 분들은 농장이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계속해서 지난주까지만 해도 스프링클러 돌려서 물 주고 추비 주고 계속하는 걸 봤는데, 어, 이렇게 이제 그냥 비닐 멀칭만 해서, 예, 초반에, 초반에 이제, 어, 추비만 잘 주고 하면은 그 다음에 거의 뭐 손댈 거 없이 아주 잘 큽니다. 예. 지금은 이제 고자리파리 같은 경우는 걱정할 이유가 없고요. 지금은 날이 춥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활동을 이제 거의 안 할 거고, 음, 영양분 있는 게 있으면 이제 그거 빨아먹고 이제 지금 자라는 건데, 어, 물 관리만 잘 해주면 뭐 십일월 말까지도 잘 이렇게 밭에서 잘 가꾸면서 뽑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음, 뭐 날 기온이 십이월 기온까지는 아니니까 조금 더 놔둬도, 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양파를 이제 잘 키워야 되는 이제 상황인데, 어, 양파도 내년에는 뭐 잘 크게끔, 어, 거름도 잘 주고 했는데, 어, 똑같이 이렇게 쪽파 관리하는 것처럼 관리를 해서 내년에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